네, 안녕하세요. 박춘호의 투자전략 마켓 드라이버 시간입니다. 박춘호 소장님 잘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밤 미국은 이제 상승 마감을 했잖아요.
예.
지난 주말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예, 주말은 날씨가 추워서 꼼짝 못하고 집에 있었습니다. 예.
네, 이번 주도 굉장히 춥게 시작을 했는데 점차 풀릴 거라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됩니다.
예, 날씨는 굉장히 춥지만 주식시장에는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추운데 위축되지 마시고 훈풍이 부는 주식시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음, 네. <laughs> 이번 주 내내 좀 훈풍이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밤 미국 증시 보겠습니다. 네, 지난밤 미국 증시 특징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아직까지 산타랠리가 진행 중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소비 지표가 개선됐고 부양책에 따른 기대감으로 상승 마감됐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에스앤피 지수 또한 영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번 경기부양책에 따라 흐름이 결정. 지금까지 미국 증시 특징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흐름을 짚어봤습니다. 아, 이번 주랑 오늘 증시 어떨 것 같습니까?
예, 이번 주 증시 흐름에 대해서 비교적 긍정적으로 어, 바라볼 필요가 있다.
네. 네.
어, 이것은 이제 지난 주말에 미국 시장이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뭐 나스닥은 조금 약간 약보합이었지만 전반적으로는 랠리를 이어갔죠.
네.
그러니까 이번 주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어, 이벤트들이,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있는 주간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중앙은행들의 금리 정책들이 이번 주에 전 세계적으로 거의 대부분 뭐 나오게 되는데, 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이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강세를 보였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경기 흐름으로 봐서도 상당히 좋은 흐름이고, 어, 대표적으로 미국의 주택 지표가 좋으면서 고용 지표도 좋아지고 있고, 또 그러니까 소비 지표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이것이 지금 중국의 경기 turnaround를 받쳐주고 있고, 그래서 중국의 turnaround 기대감과 미국의 경기 지표 호전, 이것이 지금 같이 시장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 그 중앙은행들의 금융정책이 특별하게 시장에 모멘텀으로 작용할 만큼 강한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도와주는 정책들이 계속 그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어, 비교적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이고, 또 항상 그 미국의 중앙은행 정책은 주식시장에 우호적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우호적인 정책을 어, announce, 그러니까 뉴스로 나올 가능성은 부정적이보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많고, 또 중립적이더라도 어, 아랫방향 중립보다는 윗방향 중립이 음. 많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지금 기대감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이 이번 주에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음.
네.
필요가 있다. 그것이 어, 우리 국내 요인보다는 해외 요인이 훨씬 더 시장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번 시장도 별로 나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네. 네. 지난밤 미국 증시 특징에 이어서 이번 주의 흐름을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지난밤 미국 증시를 흔들었던, 그리고 이번 주 우리 시장까지 이제 영향을 미칠 이 마켓 드라이버를 선, 집중 선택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번 주에는 그 시장 영향력으로 좀 중요할 그 드라이브가 해외 요인보다는 어, 국내 요인이 좀 더 클 것으로 봅니다.
음.
그래서 국내 지금 어, 금융정책, 우리 금통위가 있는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작용할 가능성이 많다.
네.
그렇게 해서 어, 금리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 저게 그 기준금리 흐름인데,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저게 그 장기 차트입니다.
네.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한 칠 년 저렇게 떨어진 게 금융위기 때 시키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어, 금리 급속히 낮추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천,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오면서 계속 높였죠.
네. 네.
이것은 경-, 정상적인 금리 수준으로 조금씩 좀 올려간 겁니다. 그런데, 어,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금리를 낮추는 기조에 들어왔는데, 우리는 원래 들어와서 이제 두 차례 조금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너무 가파르게 올렸다.
네.
어, 경기는 매우 느리게 하는데 너무 가파르게 금리 겨우 올라가던 그 경기가 지금 급속히 꺾이고 있죠. 그래서 이번 삼 어, 지디피 성장률이 지금 일 점 인데 이것을 살려내기 위해서는 금리를 다시 어, 좀 공격적, 그래서 두 차례 금리를 인하했지만 그 십이월 금 아마 한 있다.
네.
요게 지난주에 그 한국은행 총재가 간담회를 하면서 약간 시사 발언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기조로 봐서는 내년도 일 분기에 들어가서 금리를 또 한 차례 더 인하하지 않을까 봤는데 지금 우리나라 경기가 너무 급속히 추락하니까 이것을 방어하기 위한 어, 금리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공감대가 지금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마 어, 정책이 동조하지 않을까 음.
네. 음.
그런 기대감이 지금 작용해서 <clears throat> 지난 주말부터 어, 우리 내수 소비재 쪽으로 조금 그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어쩌면 실망시킬지도 모릅니다만 이번 목요일 날 금리 인하 정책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어, 금리를 설사 동결하더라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작용한다는 것이 그것이 더 중요하고, 그걸로 인해서 어, 시장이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조치가 나오는 것은 시장에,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이죠.
네. 네. 음.
그래서 그것이 어, 우리 시장에, 어, 국내 시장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이번 주 목요일까지는 아무래도 그 기대감이 계속해서 작용을 할 것 같은데요. 그것을 다 바탕으로 해서 오늘의 투자 포인트를 설정해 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금리의 그 정책과 관련되는 어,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금리 정책에 대한 섹터는 어, 수혜주 쪽으로는 금리가 인하되면은 어, 이자 부담이 줄어드는 소비자, 일반 서민들의 그 소비 성, 그 심리가 조금 개선될 가능성이 있고, 그런 측면을 본다면 이제 소매 유통, 유통주가 어, 주가에 실적 기대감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어, 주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백화점을 비롯한, 그 비롯한 어, 의류 유통 그런 쪽으로 계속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겠고, 또 하나는 그 피해주 쪽으로도 관심이 필요합니다.
음.
어, 대표적인 피해주로 언급되는 것이 금리가 떨어지면은 운용 수익이 떨어지는 보험주 같은 경우에 보통 금리가 인하할 가능성이 있을 때는 주가가 약세를 보입니다.
네. 음. 네.
그러나 사실 실제로는 뭐 보험주가 금리의 영향에 실제로 실적이 크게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막상 금리 정책이 발표된 이후에는 다시 정상 그 주가가 제자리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피해주의 경우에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되고 수혜주의 경우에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그 흐름을 탈 필요가 있고, 그래서 둘 다 어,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큰 흐름으로는 지금 순환매 과정이 있습니다. 연말 순환매 과정이 그동안에 주가가 많이 올랐던 어, 고가주, 고성장주, 보통 이제 우리가 모바일 게임주를 비롯해서 엔터주, 뭐 이런 부류들이 그동안에 그 고퍼주로 굉장히 그 주가 랠리를 펼쳤죠.
네.
그런데 어, 이 종목들에서 지금 자금이 급속히 빠져나와 가지고 대형 경기 사이클주 쪽으로 움직임이 그리로 물꼬가 흐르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세계 경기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으로 낙폭 과대 저가 대형 사이클주 이쪽의 어, 바닥에서 이제 조금씩 벗어나는 흐름이 연말 내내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것은 그 연말에 기관들의 윈도우 드레싱과 같이 맞물려서 계속 작용할 가능성이 있고, 그것도 이번 주에도 역시 유효하다고 봅니다.
음.
반면에 이제 그동안에 주가가 계속 약세장에서 강했던 그러한 그 모바일 콘텐츠 관련주, 게임주 같은 이런 것들은 어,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만 이미 고점에 대한 그 차익 실현 매물이기 때문에 어, 기술적 반등이 있더라도 그, 그것보다는 오히려 어, 그것이 천정인 흐름이고 경기 사이클주는 바닥인 흐름으로 기관들이 이제 자금 흐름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큰 흐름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것이 이번 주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투자 포인트라 이렇게 보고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지난주, 지난주에 굉장히 좀 성과가 좋았던 철강, 기계, 뭐 화학 같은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어떻게 주목을 해보면 좋을까요?
그, 그게 바로 이제 대형 경기 사이클주죠.
음.
그러니까 그 대형 경기 사이클주는 실적이 아직까지 그 뭐 turnaround 회복 가시권 안으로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음.
그러나 이제 내년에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러한 흐름이 조금씩 이제 가시권으로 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주가는 먼저 움직이죠.
네.
그래서 그 먼저 움직이는 흐름이 바로 어, 기관들의
네.
연말 윈도우 드레싱으로 작용해서 계속 속도는 느리지만 계속 그 바닥에서 벗어나는 흐름을 이번 주에도 어, 그, 그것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네. 네, 기관들의 그 흐름에 따라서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투자 전략 짚어보면서 마켓 드라이버까지 찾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